네, 이번엔 강원도내에서도 보수세가 비교적 강한 영동 지역을 가보겠습니다.
역대 선거에서 보수 진영 후보들이 유리했던 강릉에서도 역시 여당 후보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동해시장 선거도 쉽게 예측할 수 없는 접전이 예상됩니다. 김도환 기자입니다.
강릉시장 선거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최욱철 후보가 큰 차이로 앞섰습니다. 최 후보는 삼십 점 이 퍼센트, 자유한국당 김한근 후보는 십사 점 팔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무소속 김중남, 최재규 후보는 각각 한 자릿수 지지를 확보했습니다. 지지 후보가 없다 또는 모르겠다라는 응답이 사십이 점 구 퍼센트에 달해 조사 대상 지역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강릉 지역의 정당 지지도 역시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육 퍼센트로 자유한국당 십팔 점 구 퍼센트의 배 이상으로 나왔습니다. 보수의 성지로 불리던 강릉에서 정치적 성향의 변화 조짐이 보이는 대목입니다. 최욱철, 김한근 두 후보 모두 아직 정당 지지율을 흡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당 지지도와 후보 지지도의 격차는 최욱철 후보가 더 커 새로 유입된 민주당 지지층이 아직 투표할 후보를 결정하지 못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동해시장 선거는 세 후보가 오차범위 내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안승호 후보가 이십일 점 팔, 무소속 심규언 후보가 이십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오차범위 아니지만 일 선거구에선 안승호 후보가, 이 선거구에선 심규언 후보가 약간 우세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정유라 후보는 십사 점 칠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삼 퍼센트, 자유한국당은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한국당 지지율이 조사 대상 지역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불모지에 가까웠던 지역에서 더불어민주당의 강세가 두드러지는 결과지만 부동층이 관건입니다. 강릉과 동해 모두 응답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지지 후보가 없다거나 모르겠다고 답해 여당의 대세론과 야당의 인물론 사이 승부는 아직 쉽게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G1뉴스 김도환입니다.